아, 날씨가 너무 좋아서 네, 경치도 너무 좋고 네, 바로 제가 있는 곳은 네, 환타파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오른손과 왼손만 가지고 팔 비트를 한번 연주를 해보겠습니다. 자, 악보를 보시면은요. 자, 하이햇은 계속 진행이 되고 어, 그 다음에 snare가 투하고 포에 들어가죠. 일단은 제가 straight beat로 어, 이 shoulder 부분을 한번 연주를 한번 해보고 이따가 팁으로 혹은 액센트를 바꿔서 여러 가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two, three, four. one and two and three and one, two, three, four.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two, three, four. one and two and three and one, two, three, four. 자, 팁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계속 이 왼발 카운트를 하시면서 어, 입으로 카운트하는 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네, 일단은 지금 손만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만 연습하시면 네, 충분히 어, 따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팁으로 한번 가볼게요. one, two, three, four. one and two and three and and one, two, three. 네, 아마 사 비트 파트를 열심히 하신 분이라면 뭐 금방 따라오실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요, 제가 액센트를 원, 투, 쓰리, 포에다가 shoulder로 주고, 그 다음에 강약, 강약, 네, shoulder와 팁을 이용해서 한번 가볼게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죠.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원 and, and, three, and one, two, three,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and two and three and one, two, three. 네, 뭐 여기까지 어, 사실 스트레이트로 shoulder로 주시든 팁으로 주는 거는 사실 어렵지 않으실 텐데 액센트 주는 거가 이 손목 모양 때문에 조금 어려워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일단은 이 직접 치는 거를 눈으로 보시고 귀로 들으면서 천천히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이번에는 반대로 한번 해볼게요. one and two and. 네, 사실 뭐 이 모든 패턴들을 처음부터 다 연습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자, 여러분들에게 쉽게 드럼에 어, 접하게 하는 방법은 일단 팁하고 숄더만 연습을 좀 해주시면 되고요. 나중에 조금 익숙해지시면 그때 이제 액센트 연습을 하시면 되는데, 어, 팁하고 팁으로 일정하고 일정하게 가는 법, 그 다음에 이제 숄더로 일정하게 가는 법, 이 정도까지만 한번 연습을 한번 쭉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나중에 익숙해지시면은 그때는 한번 액센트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